자, 헤어라인 가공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골방에서 헤어라인 가공을 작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이 도구를 공개해 보는 것 같습니다. 종이를 보면 일단은 넓은 면적을 가공하기 위해서 이게 핸드 샌더라는 제품입니다. 손잡이로 잡고 쉽게 가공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잘라서 양쪽으로 결합을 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넓은 면적을 가공하기 위한 3M 수세미 한 300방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좁은 면적을 가공하기 위한 수세미, 그리고 이 갈색, 밤색 수세미는 150방 정도 되는, 처음으로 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좀 더 거칠게 가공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부분적으로 가공하기 위해서 조금 잘라놓은 수세미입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형태의 도구, 여러가지 종류의 크기들을 구비해 놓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작업을 위해 니트릴 장갑도 준비를 했습니다. 정답은 아니지만 알루 프레임하고 그리고 chromoly나 하이텐강 프레임은 헤어라인 가공하는 절차가 다르고요. 일단 똑같이 리무버 작업을 해야겠죠. 리무버 작업을 하고 나면 알루 프레임은 이렇게 밝은 색상의 몸뚱이가 나오고요. chromoly는 어둡고 칙칙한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알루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폴리싱을 하게 되면 이 재질이 무르기 때문에 울퉁불퉁한 재질이 좀 나오기도 하고 너무 밝은 느낌이 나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별로 그 느낌을 좋아하지 않아서 알루 프레임에는 폴리싱을 하지 않습니다. 한번 약 300방 정도의 3M 연마석입니다. 재질이 지금 이 상태에서 어떤 형태로 변하는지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해머헤드의 헤드 튜브를 먼저 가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어라인 가공은 스크래치 가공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가공한 상태와 가공하기 전 상태를 보시면 좀 완전히 다른 느낌이 있죠. 자, 일단 이쪽에 잔광이 생긴 게 보입니다. 완전히 다르죠. 재질이 무르기 때문에 3M 수세미 300방 정도의 수세미로도 깔끔한 느낌이 나옵니다. 물론 부분적으로 좀 더 철칫솔 등으로 면을 고르게 해줄 필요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머헤드처럼 좀 깔끔하게 나온 프레임이라면, 자, 넓은 면적은 일단 이런 핸드 샌더로 몇 번씩 일정한 힘으로 가공을 해주면 이렇게 고르게 가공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넓은 면적을 이렇게 자른 수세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걸쳐주고요. 똑같이 양쪽에서 같은 힘으로 이렇게 조금씩, 핸드 샌더보다 이렇게 걸치고 샌딩을 해주면 훨씬 더 깔끔하게 작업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좁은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헤드 튜브가 깔끔하게 작업이 된 걸 볼 수 있죠. 1차적으로 이 정도로 가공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케이블 홀이나 기타 손이 잘 닿지 않는 수세미로만 하기 힘든 부분은 이렇게 좀 접어서요. 작게 접어서 부분적으로 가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리어 프레임도 기본적으로 1차 헤어라인 가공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포크도 어느 정도 1차 가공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헤어라인 가공을 하면 상당히 집중을 하기 때문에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집니다. 말도 없어지고요. 자, 1차 가공이 끝난 프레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op tube 쪽이고요. 헤어라인 가공을 하고 나면 이제 손에 이렇게 기름기가 좀 묻을 수도 있습니다. Top tube고요. 다음에 rear 프레임도 잘 나왔죠. 부족한 부분이 아직 있습니다. 부분 부분. 나중에 2차 가공 때 다시 한번 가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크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헤어라인 가공이 이제 지금 제가 부분적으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는 미세하게 부분 부분 마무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항상 이 끝마무리가 사실 좀 힘들고 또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까지 리무버 작업부터 헤어라인 가공까지 자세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주 긴 영상을 또 재미있게 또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